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중국의 경기 추가 부양 기대감과 미국의 양호한 기업 실적을 바탕으로 오늘 국내 시장은 상승 마감됐습니다. 오늘도 돈이 되고 멘탈 잡아주는 영상 끝까지 집중 시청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리치튜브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하기, 알람 버튼 꼭 누르시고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보면 지금 현재 중요한 자리에서 윗단의 변화가 일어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 윗단의 변화가 일어났던 것도 중국의 경기 부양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을 지금 부양하는 이런 흐름들, 그 흐름들이 나왔는데, 중국 인민은행에서 그 역레포를 이틀 동안에 크게 지금 현재 인하해서 유동성을 공급해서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위험 자산을 선호하려는 시장 심리가 강하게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따라서 오늘은 이제 기관은 그 코스피 중심으로, 외국인들은 코스닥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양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이 됐는데, 흐름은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특히 그 전기차 관련주들이 호조가 일어났습니다. 유럽향 전기차 판매 호조, 그리고 LG화학의 분사, 또 지금 현재 에코프로 BM과 이제 삼성 SDI의 합작법인 설립, 이게 모멘텀이 됐고, 오늘은 또 현대차 쪽에서도 좋은 재료가 나왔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현대차가 뭐 친환경차의 어떤 전략으로 전동화 매출이 상승 전망이 있다 이런 얘기가 시장에 보면 상승의 동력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겠고요. 특히 지금 보면 그 T모바일과 스프린트의 합병 소식으로 5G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또 MLCC의 가격 상승, 인상 보도가 나오면서 통신장비나 MLCC 관련주들이 강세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보니까 지수가 상승하는 가운데서 종목들이 위로의 변화가 연속적으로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그 시장의 흐름들, 이쪽 흐름들 중에서 종합주가지수의 움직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2228을 장중에 돌파했다가 2028을 깨고 내려왔지만 결국은 70 영역을 지켜주는 이런 자리였기 때문에 이 시장 흐름은 지금 현재 아래로 밀으면 위로 올라가서 윗단의 변화가 나올 가능성이 많다. 하지만 아직도 코스피는 이쪽에 지금 현재 하락 갭에 대한 부담감은 여전히 갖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시각은 코스피 쪽으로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끌어올릴 때 위로의 변화가 나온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러나 지금 현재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이런 가운데서도 옐로칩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 SDI나 삼성전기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아주 강하게 치고 나가고, 이런 흐름에서 최근에 이제 그 시클리컬한 업종들도 굉장히 강세를 보였댔는데, 오늘 또 OCI 같은 경우가 군산공장 설비 전환 으로 인해서 또 새로운 산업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했다. 그렇다 보면 지금 현재는 그 코스피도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윗단의 변화를 가져갈 수 있는 여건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미루면 2200선에서는 저점 매수 여전히 유효하고요. 직전에 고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은 오늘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위로의 변화가 나왔는데, 실질적으로는 코스닥은 코스피하고 다른 거는 이번에 1월 20일 날 이 하락 갭을 모두 메웠죠. 이 갭을 모두 필했다는 거죠. 이 갭을 모두 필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내려오는 이런 하락의 압력보다 위로 올리려는 이 상승 압력이 강한 시장 흐름이니까 지금 코스닥은 직전의 고점을 넘지 않았지만 불마켓에 진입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미국 시장이 이제 나스닥 중심으로 또한 이제 그 기술주 중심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특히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을 끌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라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이제 바이오 섹터들 같은 경우가 약간의 연속성이 떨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이지만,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만들어주고 있는 MLCC나 통신장비나 지금 현재 5G나 지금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들이 연속적인 이런 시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코스닥은 이번 주도 코스닥 중심으로 윗단의 변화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680 이하 적극적인 매수 700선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1월 12일 단기 및 끝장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SFA 반도체입니다. SFA 반도체인데, SFA 반도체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이 종목은 이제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메모리 카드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이 반도체와 비메모리 쪽의 시장 흐름이 주도하고 있는 이런 흐름이고, 제가 2월 5일 날 지금 현재 언급해 드렸댔는데 가격대 7,500원대는 오지 않았지만 점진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전히 매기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격을 지금 현재 약간 축소하고 난 뒤에 위로의 변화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해서 새로운 고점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녀석은 6,300원에서부터 6,100원까지 매수하고 5,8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7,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그러니까 목표치는 2월 5일 날 제시했던 것처럼 7,500원으로 잡고 단기 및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이죠. 두 번째 종목은 와이엔텍입니다. 와이엔텍인데, 와이엔텍도 지난번 11월 달, 12월 달에 연속적으로 추천해 드린 바가 있던 종목이죠. 와이엔텍은 뭐 대표적으로 폐기물 업체이고요. 이 산업 폐기물 중에서도 여수, 지금 현재 여수 지역의 어떤 폐기물을 주력으로 하는 이런 회사입니다. 지금은 이제 해상 운송선, 탱크선으로 화물 운반까지 하고 있는 이런 흐름인데, 뭐 지금 현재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외국인과 국내 기관의 수급이 받쳐주는 종목이니까 위로의 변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직전에 11,900원대에서부터 가격의 보정 작업이 나왔어요. 실질적으로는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은 여기서 전부 해소하고 지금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직전의 고점까지 열어두는 전략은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위로의 변화가 나오게 되면 60일의 가격 조정을 받고 위로 올라오는 거니까 윗단을 13,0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래서 타켓 프라이스를 13,000원까지 열어두시고 10,700원과 10,450원에서 매수하고 10,000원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가져가는 전략 필요합니다. 10,000원을 깨게 되면 이 자리를 스탑 로스하는 이런 전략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니까 동종목은 단기 그리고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세 번째 종목은요, 세경하이테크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인데, 세경하이테크는 뭐 생소한 분들도 많이 있죠. 뭐 신규 상장이고 지금 현재 기술력이 뛰어난 이런 흐름인데, 사실은 뭐 그 갤럭시 언팩 행사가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밤에 이제 그 오픈하면 내일까지 영향은 일단 줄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 세경하이텍은 그 스마트폰 전 후면에 들어가는 글라스에 적용되는 데코 필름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데코 필름은 실질적으로 이쪽에 그 필름 안에다가 지금 현재 글자나 이런 것들을 새길 수 있는 이런 흐름이라서 지금 현재 삼성 갤럭시 이쪽에 이제 이쪽에 주력으로 이제 납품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베트남 2공장이 이제 증설돼서 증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제 공장 증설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성장되는 업체가 공장을 증설한다는 얘기는 그 고객사의 니즈 때문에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2020년도는 매출 신장이 영업이익 면에서 한 50% 이상 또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금년도 예상하는 영업이익을 한 500억 정도로 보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4천억 정도 되는데 뭐 지금 현재 크게 부담이 되는 이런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500억 정도 되면 시가총액은 5조가 5천억이 좀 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와줘야 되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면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은 있다. 그래서 60일 이평을 조율하고 위로 변화가 나왔는데 가격이 직전에 고점 이런 자리에서 부담을 느끼는 이런 자리에서 매물이 나왔습니다. 그다음 내일 한 번 더 매물이 나오면 다시 윗단으로 변화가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요. 41,500원을 단기 목표로 가져가시고요. 34,000원, 32,500원까지 매수하고 30,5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데, 언팩 회사가 끝났다 해서 그 sell the fact 현상보다는 기본적으로는 향후에 지금 현재 그 삼성전자와 함께 동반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특히 이제 글라스틱 일종 여기에 신소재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종목은 단기 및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셔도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디피씨입니다. 디피씨이고, 디피씨는 2월 7일 날 이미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특집으로도 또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방탄소년단이 결국은 이제 새로운 음반을 내놓을 것이라고 내놓는 거는 뭐 2월 말에 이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결국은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3대 주주이죠. 3대 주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있다. 자회사 이제 스틱 인베스트먼트 이쪽이 지금 현재 지분에 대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지금 보면 일정 부분 오른 다음에 고공에서 수렴하고 있는 이런 의미입니다. 가격대가 이렇게 강력하게 상승이 나온다면 통상적으로 그 흐름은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난 뒤에 시장은 이렇게 가격의 보정 작업을 나오면서 가격의 부담을 느낀 걸 해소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뭐 통상적이지만, 급등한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여기서 지금은 지그재그로 조정받는데 가격의 조정이 아니라 기간의 조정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거래가 이렇게 수반했다가 이렇게 거래가 이렇게 수반했다가 거래가 주는데 다시 거래가 이렇게 늘어나면 직전의 고점을 향해서 고점을 넘어서 새로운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시했던 2월 7일 날 제시했던 대로 9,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그대로 유효하다. 그래서 7,550원, 7,350원까지 매수하는데 7,600원대 이상을 따라가지 마시고 오늘도 7,300원대에서 출발했던 것처럼 가격대 저점에서 가능하면 살 수 있도록 하고요. 손절 라인은 7,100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종목은 우리산업홀딩스입니다. 우리산업홀딩스이고요. 우리산업홀딩스는 뭐 최근에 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댔는데 지금 현재 뭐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2차 전지가 지금 현재는 핫 이슈입니다. 특히 미국의 테슬라가 4분기 실적 호전이 나오면서 우리 산업 쪽이 이제 급하게 올랐는데 테슬라 모터스가 968불에서 고점 맞고 이번에 그 아래로 내려와서 687불을 찍었다가 다시 771불까지 올랐습니다. 결국은 이제 재상승의 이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유럽의 전기차 판매 호재, 그리고 테슬라의 어떤 중국 공장 재개에 대한 재가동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 보면 좀 부담스러운 거래량이 나왔죠. 이게 이제 그 스파이크가, 볼륨 스파이크가 이렇게 강하게 나왔는데 양봉이에요. 양봉인데 윗꼬리가 이게 여기서 요 자리에 밑꼬리가 부담인 상태이죠. 하지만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분명히 축은 중심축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많이 올랐다는 이런 부담감이 있으니까 이 종목을 할 때는 네크라인으로 딱 정했던 이 네크라인이 정해 있으면 이 라인을 깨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는 무조건 나와야 되는 자리죠. 그래서 아랫단을 5,750원으로 두고요. 5,750원을 이탈하면 손절하겠다. 그러면 아래로 요 몸통 부분으로 조정받는 자리 6,200원에서 6,000원까지 매수하고 위로는 7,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위로 만약에 6,500원 이상으로 가면 보유자의 영역이다 생각하고 그냥 패스하고 유리한 조건을, 가격 조건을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 현재 거래가 지금 여기 전체 거래가 없는 상태에서 여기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래가 이렇게 실렸던 종목들은 단기적으로는 한 번 더 아래로의 변동성을 주면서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공략하지 마시고 보수적인 관점에서 6,200원 이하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키포인트다 이렇게 보고, 우리산업홀딩스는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지수가 지금 보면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위로의 변화가 나왔지만 하락하는 종목들도 꽤 많이 나와 있는 이런 차별화 장세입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은 지수도 올라가고 종목도 올라간다. 그러나 지금 현재 소외되는 종목들은 상당히 의외로 많이 있다. 그래서 시장 판단을 먼저 하시고 유리한 종목을 내가 유리한 조건에서 매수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특집 방송으로 드렸던 종목들 있죠. 여기 보시면 그 삼성 SDI 신고가가 또 났죠. 신고가가 또 났고요. 예, 전기차의 전성시대가 올까? 그래서 전기차의 글로벌 유럽 부분의 호황을 이미 언급해 드렸고요. 우리나라의 정부 정책, 미래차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중국의 지금 현재 정책의 변화, 지금 그런 것들도 말씀드렸고, 테슬라의 상승세, 이것은 기본적으로 3년 만에 지금 현재 다시 부활하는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왜 전기차가 지금 현재 업황 개선과 함께 위로 올라가느냐를 분명히 아시고, 그러면 이쪽 안에서 지금 현재는 대형주도 가고 소형주도 가지만 마지막 불꽃은 또 소형주가 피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아직까지 이쪽에 제시해드렸던 전기차나 삼성 SDI의 영상을 보지 않은 분들은 꼭 이 영상을 잘 새겨 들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전략이나 종목들이 마음에 들었으면 여러분들의 사랑이 담긴 여러분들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댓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내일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